갑은 을, 법률혼 배우자 병, 자녀 정을 남기고 사망하였대요. 갑의 지금 엄마로는 을, 배우자로는 병, 자녀로는 정이 있다는 거죠. 갑은 지금 죽었는데 사망 6개월 전에 모든 재산을 재단에 물려준다 라는 유언장을 작성했대요. 유언은 재단에 내 돈을 다 준다는 거고 남긴 재산은 5억 원이래요. 이 경우에 효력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의 상황에 대해 발표해봐라 라는 문제인 거죠. 효력이 있는 경우, 효력이 있으면 이게 만약에 유효라면 재단이 5억을 가져가는데 원래 상속권자인 정과 병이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기역의 경우에는 병과 정이 유류분을 청구하는데 지금 5억이니까 원래 상속분은 2대 3이어서 2억과 3억으로 나눠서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유류분을 청구할 때는 이 2억과 3억의 2분의 1밖에 청구를 못하기 때문에 병은 1.5억, 정은 1억을 유류분으로 받는 상황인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게 효력이 없다면 재단이 돈을 못 받는 거죠. 그럼 재단은 빵원이고 병은 3억을 그대로 받고 정도 2억을 받을 수 있겠죠. 이 효력이 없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놓고 이제 보기를 보면요. 1번 기역. 효력이 있었던 경우 병은 3억을 받는다. 3억을 받는 게 아니라 기역의 경우에는 1.5억을 받았죠. 2번 기역의 경우 재단은 갑의 재산에 대한 권리를 이 유언장이 작성된 3월 20일부터 가진다. 근데 이 3월 20일은 사망 6개월 전이라고 했죠. 유언의 효력은 이거 작성할 당시에 발생하는 게 아니라 갑이 실제로 사망했을 때 발생해요. 그래서 3월 20일부터 권리를 가진다는 건 틀렸죠. 3번 니은의 경우 재단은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다. 니은, 유언장의 효력이 없었던 경우 재단은 원래 법적인 상속권자가 아닌 곳이죠. 법적인 상속권자가 아닌 사람은 유류분을 청구할 수 없어요. 이건 상속권자들만의 권리예요. 4번 니은의 경우 을은 갑의 재산에 대한 상속권자에 해당한다. 니은의 경우 을, 엄마는 지금 자식이 있기 때문에 상속권자에 해당하지 않죠. 기역이나 니은이나 을은 현재 이 상황에서는 어떤 경우에도 상속받을 수가 없어요. 5번 기역, 니은의 경우 모두 정은 갑의 재산 중 일부를 물려받을 수 있다. 정은 기역이면 유류분으로 물려받고 니은이면 법정 상속권으로 물려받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그 일부는 받을 수 있다라고 돼 있는 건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옳은 걸 고르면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